안녕하세요. 트렌드 인 남해 진행하는 김진실입니다. 반갑습니다. 매주 금요일 남해의 핫한 공간, 사람, 축제들을 알아보는 트렌드 인 남해. 주말에 뭐 하지 고민이신 분들께 이번 주 남해의 주말 나들이 추천을 해드립니다. 남해에서 힙하고 영하고 트렌디하게 사는 방법, 김진실의 트렌드 인 남해 시작합니다.
Oh, my darling, oh, my love, you are so mysterious. Am I dreaming? My fantasy? Are you ready for the chance? This is the last question. Whenever you're in doubt, you just believe in you. X is the miracle. Finally I find you. Stand by me, wonder boy. You're the answer for me. Oh, my darling, oh, my love, you are so mysterious. Am I dreaming? My fantasy. Oh, my darling, oh, my love, all I need is your love. You are the only boy. Oh, I fall in love. I'm with you, rain or shine. I'm a fool to want you. So just let me Be here. I could be your starlight. Oh, my darling, oh, my love. You are so mysterious. Am I dreaming? My fantasy. Oh, my darling, oh, my love. All I need is your love. You are the only boy. Oh, I fall in love.
네, 첫 곡은 선우정아의 달링이라는 달콤한 곡으로 달달하게 시작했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해드릴 이번 주 나들이 코스는 스페이스 미조입니다. 스페이스 미조는 옛 냉동창고를 재생하여 지역과 주민을 위한 복합문화공간으로 재탄생시킨 공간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한국건축문화대상 사회공공부문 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한국건축문화대상은 국토교통부가 주, 주최 주관하는 건축 분야에서 권위 있는 상으로 올해 열일곱 개 건축물이 수상작에 선정되었는데요. 그중 스페이스 미조는 사회공공부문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저는 미조에서 학창시절을 보내서 학교 가는 길에 미조 냉동창고를 늘 지나다니곤 했었는데요. 그 시절의 냉동창고는 늘 얼음을 옮기는 사람들로 붐비는 역동적인 삶의 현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새 냉동창고가 생기면서 버려진 이후에는 어구와 스티로폼, 온갖 쓰레기가 쌓여있는 으스스한 공간이 되어서 사실 그 앞으로 지나갈 때면 몸이 저절로 움츠러들었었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트렌디하고 감각적인 공간으로 탈바꿈해서 전시뿐만 아니라 커피와 식사, 편집숍, 공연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 진행되는 스페이스 미조 공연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해요. 음악 한 곡 듣고 올게요. 빌리 홀리데이의 Don't Explain.
Hush now, don't explain. Just say you'll remain. I'm glad you're back. Don't explain. Quiet, don't explain. What is there to gain? Skip that lipstick, don't explain. You know that I love you, and what love endures. All my thoughts of you, for I'm so completely yours. Cry to hear folks chatter, and I know you cheat. Right or wrong, don't matter when you're with me, sweet. Hush now, don't explain. You're my joy and pain. My life's yours, love. Don't explain. You know that I love you, and what love endures. Nothing rates above you, for I'm so completely yours. Cry to hear folks chatter, and I know you cheat. Right or wrong don't matter when you're with me, sweet.
Hush now, don't explain. You're my joy and pain. My life's yours, love. Don't explain.
빌리 홀리데이의 Don't Explain 듣고 왔습니다. 이번 주 금토 진행되는 스페이스 미조의 음악 공연 주제가 바로 재즈입니다. 스페이스 미조에서는 음파라는 이름의 음악 공연을 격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릴레이 클래식 실내악 시리즈로 구월부터 진행하고 있는 음파 시즌 쓰리는 바이올린, 첼로, 피아노, 클라리넷, 플룻 등 다양한 공연을 즐길 수 있어 지역 주민은 물론 관광객들에게도 인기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번 주에는 더욱 특별한 공연으로 찾아온다고 합니다. 저물어가는 가을의 끝에서 따뜻한 재즈 음악과 와인 한 잔, 그리고 미조바다, 힐링 그 자체겠죠. 특히 십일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진행되는 공연은 스페이스 미조의 루프탑에서 재즈 공연과 어울리는 와인과 음료, 푸드와 디저트 등 먹거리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미조의 밤하늘과 밤바다, 재즈 그리고 와인, 이런 남, 낭만적인 가을밤 너무나 기대됩니다. 십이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도 같은 공연이 삼 층 공연장에서 진행된다고 하니 재즈와 함께 낮과 밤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계절과 어울리는 재즈 한 곡 더 예습을 해볼까요? 에릭 사티의 Je te veux.
네, 두 번째 추천드릴 이번 주 나들이 코스는 남해 십이 경 중 하나인 남해 관음포 이충무공 유적입니다. 국가지정문화재인 이곳은 임진왜란의 마지막 견적지로 유명한 노량해전을 치르다 비장하게 전사한 이순신 장군의 전몰터로 장군의 호국, 애민정신이 머물러 있는 순국의 곳입니다. 일몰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이곳은 노을을 닮은 가을이 내려앉은 단풍철에 산책하기 좋은 길인데요. 특히 이번 주는 이순신 순국제전이 진행됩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 사 년 만에 다시 개최되는 이순신 순국제전이 평화의 빛, 이순신 장군 노량바다, 평화의 빛이 되다라는 주제로 십일월 십일일 금요일부터 십이일 토요일까지 이틀간 진행됩니다. 그리고 일요일까지 우리가 누리는 일상의 평화에 감사하면서 노량해전 전몰자 헌화 주간을 가진다고 하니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헌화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행사 일정과 주요 프로그램도 음악 듣고 와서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러쉬의 잊어버리지 마.
언젠가 되어도 영영 닿을 수 없는 사이 되어도 잊어버리지 마, 잊어버리지 마, 잃어버리지 마. 혹시나 다른 사람의 손 잡고 있어도 영영 닿을 수 없는 곳에 있어도 잊어버리지 마, 잊어버리지 마, 잃어버리지 마. 따뜻해 볼이 맞닿을 때 살며시 시린 내 손 잡아줄 때 차가운 세상에 지친 내 맘을 온기로 감싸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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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 눈에 담긴 너의 얼굴, 내 품에 잠든 너의 모습 멈췄으면 해. 꽉 잡은 두 손 놓치면 안 돼. 너와 나 언젠가 남이 되어도 영영 닿을 수 없는 사이 되어도 잊어버리지 마, 잊어버리지 마, 잃어버리지 마. 혹시나 다른 사람의 손 잡고 있어도 영영 닿을 수 없는 곳에 있어도 잊어버리지 마, 잊어버리지 마, 잃어버리지 마. 마주 앉아 널 바라보는 지금이 영원하길 바래. 혹시나 시간이 우릴 질투할까봐 사실 걱정돼. Yeah, yeah. 하지마. Always by my side. 영원히 함께 my love.
언젠가 날 기억해 주길, 한 번쯤은 뒤돌아보길, 부디 놓지 말아줘. 우릴 계속 바라봐 주길. Oh my love.
시간이 지나 baby, 너와 나 우리가 남이 되어도
버리지 마. 날 잊어버리지 마.
이 노래를 잊어버리지 마.
크러쉬의 잊어버리지 마 듣고 왔습니다. 우리, 우리가 누리는 평화로운 일상을 지키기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잊어서는 안 되겠죠. 십일월 십일일 금요일, 십이일 토요일 이틀간 진행되는 이순신 순국제전. 십일일 금요일에는 오전 열 시부터 전국 한시 백일장, 남해 해양관광 활성화 포럼, 전국 어린이 백일장, 노량해전 특별 강연, 이순신 역사 퀴즈 등 진행이 되고요. 다섯 시부터 개식 행사로 노량해전 추모 제례, 식전 공연, 개회식과 미지, 미디어 파사드 공연이 진행됩니다. 미디어 파사드는 어두운 밤을 아름답게 빛나게 하여 다리 전체를 스크린 삼아 각양각색의 장면을 연출하여 보다 화려한 볼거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미디어 파사드 공연은 양일간 저녁 여섯 시에 진행되니까요. 꼭 한 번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이일 금요, 토요일도 열 시부터 전국 어린이 그리기 대회, 이순신 역사 퀴즈, 이순신 보물찾기, 버블쇼와 풍선아트 등 아이들과 함께 즐길 만한 프로그램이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국 어린이 백일장과 그리기 대회는 사전 신청을 받았는데요. 접수 상황에 따라 추가 모집 가능하다고 하니 자세한 사항은 남해관광문화재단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미 대회 신청을 했습니다. 저희 초등학교 이 학년 첫째와 함께 다녀올 예정인데요. 날씨도 아직 많이 춥지 않고 단풍도 예쁘게 물들어서 나들이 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 이순신 순국제전이 진행되는 남해 관음포 이충무공 유적, 유적과 리더십 체험관 나들이를 추천합니다. 오늘 이렇게 김진실의 트렌드 인 남해에서 이번 주말 진행되는 스페이스 미조의 재즈 공연과 이순신 순국제전 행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남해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더욱 다양하고 풍성해져서 남해에 사는 게 참 감사하고 좋습니다. 트렌드 인 남해에서 더 재미있고 더 흥미로운 남해 소식 가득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남해 가수가 부른 남해 곡으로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 이성우의 별 보러 남해.
별 보러 손잡고 파도가 노래하는 그곳으로 그대와 나란히 함께 걸을 수 있는 그 길 위로 언젠가 웃으며 기억할 수 있는 날이 되도록 가만히 저 하늘을 바라보는 그대의 옆에 가까이 앉아 지켜볼래. 별 보러 그대와 푸른 달이 비추는 하늘 보며 언젠가 그리워 꺼내볼 수 있는 기억 되도록 그대의 마음 한쪽 소중히 적은 일기가 되어 오래 남겨둘래. 밤하늘 눈부시게 빛나는 그대 맘에 그려질 오늘 저 별처럼.